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되더라도 한 방울도 한국에 오지 않을 것이다.
이미 들어온 게 있는데 뭐 그러냐. 동해안하고 남해안 15년 정도의 세슘 같은 경우에는 방사능이 한 50% 이상. 일본 정부가 가장 시급하게 해야 될 일이 더 이상 방사능이 외부로 방출되지 못하도록 차단하는 업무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렇죠. 제대로 성능이 안 나와가지고 알프스 2가 만들어지고 그렇죠. 3가 만들어지고.
안녕하십니까. 호사카 유지 TV입니다. 오늘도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 요새 계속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만은 오늘도 전문가를 모시고 이 이야기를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원자력의 안전에 대해서는 전문가 중에 전문가분을 모셨습니다. 한병섭 소장님이시고요.
교수님께서 뭐 과찬의 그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좀 송구스럽긴 한데, 일단 저는 이제 원자력 핵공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특히 그 분야에서 방사선 폐기물 쪽을 주로 전공을 해서 학위를 마쳤고 원자력 안전연구소를 만들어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후쿠시마 같은 경우에 사고 터졌을 때부터 워낙 익숙한 내용이라 가지고 관심이 많았었는데, 최근에 비전문가들에 의한 뭐 각종 그 잘못된 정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 좀 제대로 바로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 가지고 지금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일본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최근에 일본의 반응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2월 22일인데요. 오염수 방류를 둘러싸여서 전국어업협동조합연합회 회장님이 나서서 혹시 방류를 한다라는 것이 있다고 하면 일본이라는 나라가 전 책임을 장래에 걸쳐서 가져야 한다, 이러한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후쿠시마 현에서는 무라이 지사도 해양 방출 이외의 처분 방법의 검토를 계속 요구해 왔다. 후쿠시마 현의 지사까지 나와서 반대를 분명하게 했습니다. 후쿠시마 현의 의회에서도요, 도쿄 전력 원전 앞에서요, 데모를 많이 하고 있다. 일본 현지에서도 이렇게 반대가 많은데요. 우리 정권에서는 오히려 찬성하는 듯한 뉘앙스가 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죠.
방사능 그 의혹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네.
예, 세슘이 180대 배나 나왔다.
네네.
아니, 오염수를 아직 내보내지 않았는데 배수라는 게 뭐냐?
일본식 워딩으로 치면 방사능 원자로 있는 데를 스쳐 지나가지 않고 이제 뭐 지하수가 아니면 뭐 빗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물이 고인 걸 그걸 배수라고 하는 것 같은데 말 실수한 거죠. 그게 만약 배수가 그렇게 방사능이 높게 나온다면 그거는 큰일 난 거고, 그 아마 우럭이 잡힌 데가 항만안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 동경전력 홈페이지에 보면은 뭐 항만 안에서 각 지점에서 방사능 농도 측정한 자료들이 있는데 그 중에 보면 세슘 134 반감기 2년짜리가 꽤 높게 나오는 그 샘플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세슘 134가 보통 일반 바닷물 같은 경우에 거의 없습니다.
네.
없는데 그게 높다는 이야기는 원수가 흘러나오고 있다는 이야기죠. 아마 원수에 입대고 살던 친구가 그렇게 많이 오염된 거 아닌가. 그거 말고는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먹이 사슬의 이야기도 많이 나왔습니다.
네네네.
방사선 물질이 계속 축적된다.
우리나라의 해역에서 방사능 분석 자료가 있습니다. 바닷물이 1이라고 했을 때 퇴적물 그쪽에가 한 1000배 정도 높습니다. 그 바로 위에 바닥에 사는 이제 해조류들이 한 20, 30배 정도가 높고요. 그 다음에 해조류를 먹고 사는 어류들이 그거에 한 2배 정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30, 40배 정도 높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이 중에서 취하는 거는 생선이나 이런 걸 먹을 텐데, 이 생선 같은 경우에는 통상 바닷물에 있는 것보다 뭐 30 내지 50배 정도 더 농축된 걸 먹기 때문에 사람이 제일 많이 농축되죠. 그 다음에는.
그렇죠, 그렇죠. 조금 알기 쉽게 현재의 오염수가 만들어지는 과정 이런 것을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처음 터졌을 때 이제 뭐 일본 원자로에서 각종 물들이 대거 바다로 흘러나갔습니다. 흘러나갔는데 그 양이 꽤 많은 양이고요. 일본 원전이 후쿠시마 터졌을 때 대기 중으로 많은 양들이 방출이 됐습니다. 근데 그 대기로 간 것 중에 미세 입자 같은 것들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비나 눈이 되어 가지고 내려와 가지고 이제 최근에 기사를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아마 후쿠시마 원전 지역을 제외하고 강하구에서 굉장히 높은 방사능이 관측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후쿠시마 그 원전은 그 오중 구조가 되어 있었다.
네.
절대 그 방사능은 밖에 나가지 않는다. 이러한 구조였다라고 하는데 그게 다 깨졌다.
가장 심플한 건 이런 걸 보시면 되겠죠. 동토 차수벽이란 걸 만들어 가지고 그걸 갖다가 지하수 유입을 차단한다. 그게 안 깨졌으면 차단시킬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차단을 한다라고 했는데 지금 최근에 100톤이 들어온다 그러거든. 100 내지 120톤이 들어온다 그러는데 뚫고 들어온다는 이야기는 뚫고 나가는 놈도 있다는 거죠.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되더라도 한 방울도 한국에 오지 않을 것이다.
이미 들어온 게 있는데 뭐 그러냐.
왜 그러한 말이 나오는지.
어떤 의도가 있으신지 전문적인 지식이 없으셔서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우리 정부에서 발간한 원자력 안전기술원 보고서가 있는데 보고서에는 평균이 실려 있습니다. 평균을 보면은 마치 후쿠시마의 영향이 거의 없는 것처럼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이 태평양에서 돌아오는 해류의 방향이나 유동을 갖다가 해가지고 감안해가지고 남해안 따로 동해안 따로 서해안 따로 이렇게 평가를 해보면 동해안하고 남해안, 그러니까 우리나라 일본 그 남중국해를 통해서 들어오는 해류의 방향에 있는 지역에서는 15년 정도의 세슘 같은 경우에는 방사능이 뭐 한 50% 이상 걸쳐가지고 높게 분포되는 게 측정이 되었을 거예요.
전혀 영향이 없었다는 게 완전히 이게 허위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거짓이죠. 제가 판단하는 과학적인 상식은 거짓이고, 후쿠시마 앞으로 지나가는 전체적인 태평양 해류 구조가 일방적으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도는 게 아니고 이제 미국 연안에서 이제 위쪽으로 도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적도 쪽으로 해서 돌아오는 것도 있지만 아열대 수계 영역이라는 데가 있어서 그쪽에서 조금 소량이 멀리 돌지 않고 가까이 도는 영역이 있다. 그 영향으로 3, 4년째 그것들이 일부가 우리한테 흘러 들어왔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고, 최근에 일본 저 북쪽 지역에서 태평양으로 멀리 미국까지 갔다가 요 위쪽으로 돌아오는 해류가 있는데 그 영향이 최근에 한 10년 만에 일본으로 돌아왔다라는 자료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그 삼중수소의 이야기만 많이 나오는데요.
네.
플루토니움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방사선 물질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것은 그 한국 내에서 어떻게 그 농도가 증가했다라든가 역시 그런 자료는 있습니까?
관측된 자료들은 뭐 플루토늄하고 스트론튬, 세슘 그 원안위에서 다 측정한 자료들이 한 10년치 넘어 다 확보돼 있습니다. 돼 있는데, 그래서 세슘을 우선적으로 가장 이제 일반적인 독성이 많은 걸로 알려졌으니까 분석을 해봤는데 어느 정도 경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삼중수소는 그 몸 속에 들어와도 물하고 함께 그냥 배출이 된다, 위험하지 않다, 그런 이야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과거에는 삼중수소 같은 경우에는 방사능 평가를 할 때 안 적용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몸에 들어왔다가 금방 나가고 방출하는 에너지 자체가 굉장히 낮습니다.
아, 예.
크게 고려 안 해도 된다라고 됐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갑자기 삼중수소가 그렇게 중요한 방사선 핵종으로 일본이 논하고 IAEA가 논하고 우리나라가 정부가 논한지 제 원자력 하는 측면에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해 본 적 없었습니다.
아, 예.
후쿠시마 원전을 폐로할 때까지 오염수는 계속 나온다. 사실 폐로는 가능합니까?
일본 정부가 굳은 마음만 먹으면 가능은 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지금 그 마음을 안 먹고 있다는 게 확실한 게, 일본 정부가 또는 IAEA가 가장 시급하게 근본적으로 원자로가 더 이상 방사능이 외부로 방출되지 못하도록 차단하는 업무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체르노빌 원전도 석관이란 걸 덮어가지고 방사능을 외부로 차단을 시켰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더 이상 어떤 방사능이 외부로 나가지, 환경으로 나가지 말도록 차단하는 장치인데, 지금 현재 일본 후쿠시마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자로 그 지금 녹은 용융물이 지금 지하수 계면에 접해 있기 때문에 지금 지하수가 들어오면은 지하수는 반드시 유출이 되니까 계속 끊임없이 환경으로 방사능을 내보내고 있다는 거죠. 불이 나가지고 사람이 생명이 위협되고 있는데 지금 옆 동네에서 뭐 재를 청소한다고 그러는데, 일단 모든 전력을 다해서 불을 꺼야죠. 근데 지금 불 끄는 거는 전혀 관심 없고, 실제 관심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전혀 그런 거에 대한 언급도 없고 우리도 요구 안 합니다. 통제하라는 걸 요구 안 하는데, 근데 뭐 방류하는 거야. 이렇게 사람들이 목매는 거 보면은 참 안타깝죠.
처음은 그 오염수가 방류된다. 이것은 안전하다. 그렇지 않다. 그러한 논쟁이 좀 있었고, 지금은 삼중수소가 안전하다 혹은 그렇지 않다. 뭐 중국이 더 많이 방류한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본질은 일본이 불을 꺼야 된다. 본격적으로 그 폐로 작업에 들어가야 되고 그 플랜이 다 공개되어 있어야 된다. 그런 말씀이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알프스가 그 3개 정도 있다. 네. 일본에는. 지난해에 비로소 그 3기 중 2기는 그 검사에 합격됐다. 예, 그런데 나머지 한 기는 아직 검사 합격도 안 됐다.
사실은 알프스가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 진짜 13년도 정도에 그렇게 할 때 이 계통만 돌리면은 방사능이 다 제거가 된다라고 큰 소리 치고 만든 계통인데, 그게 지금 제대로 성능이 안 나와가지고 또 다른 알프스 2가 만들어지고 3가 만들어지고 했다는 것 자체가 뭐 일반적인 산업계에서도 그 정도면 신뢰를 잃은 계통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검사에 합격하지도 않았는데 가동시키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믿기 어려운 상황. 이게 뭐 급하니까 어쩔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일본은 하고 있는데요. 그게 가능한지.
일반 산업계에서는 이런 중요한 설비 같은 경우에는 통상 이제 인허가나 이런 거 받을 때 설계 가지고 승인을 받고 실제 설계대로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안 들었는지 성능이 제대로인지 운영 허가를 맡아서 실제 운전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일본의 알프스 계통에 대한 자료들, 그 다음에 과거 고장 사례들 보면은 성능 입증을 할 수 있는 백 데이터가 안 만들어져 가지고 설계 허가 정도 받은 수준이지 저걸 가지고 실제 필드에 적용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제 상식으로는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소에는 저런 장비는 승인 못 받았습니다.
그렇죠. 62 종류를 제거한다. 삼중수소 이외에. 그거 제대로 못 돼가지고 지금도 70%에서 80%가 기준치 이상의 그 해물질이 그 오염수 안에 그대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거 다시 돌리고 다시 돌리고 해야 된다. 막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좀 우스운 이야기지만요. 이제 전 세계 어떤 나라의 폐기물이나 독성물질을 정화하는 시스템이 만족할 때까지 돌린다는 그런 계통은 없습니다.
예.
그런 거는 전체 인허가나 광고조차도 못하는 시스템입니다. 물론 IAEA가 뭐 전문가들이긴 하지만 IAEA가 보고 있는 거는 딱 설계 수준에서의 검토, 서류상의 검토만 해주는 거고 실제 작동 성능에 대해서는 전체 스코프에 안 들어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알프스에 대한 뭐 신뢰는 좀 접어두시는 게 마음에 편하실 것 같다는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IAEA가 그 일본의 돈을 받았다.
이 뭔 개!
진짜 믿을 수 있습니까?
뭐 IAEA란 것은 사실은 핵사찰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은 역할을 해왔고, 그 다음에 기술적 전문성에서는 뭐 어떤 의심의 여지 없이 분명히 있는 기관 맞습니다. 그리고 큰 역할을 많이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해야 될 겁니다. 그런데 안전이나 이런 뭐 전문성에 관련된 일에 대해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좀 모자라지 않느냐. 뭐 예를 들어 알프스라고 하면은 예를 들어 알프스 배출에 대한 전체적인 거에 대한 어떤 뭐 컨설팅 뭐 그런 걸 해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알프스 TF의 내용을 함께 보고서 내용을 보시면 알프스 오염수가 모이는 단계부터가 아니고 그 중간 단계부터 하게 돼 있습니다. 그 무슨 이야기냐면 설계 검사를 받고 그 다음에 실제 돌아갈 때 모든 케이스에 대한 검증을 받아가지고 운영 허가를 따로 받아야 된다. 이 운영 허가가 아니고 설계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검증 내용도 보면은 저 알프스 계통이란 건 IAEA의 어떤 지원이 끝나고 나면 이제 일본 정부가 전적인 권한을 가지고 저거를 운전을 하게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IAEA가 마지막 체크 포인트인데 모든 경우에 대해서 터지지 않도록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점검해 가지고 이렇게 풀어놔줘야 돼, 해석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그 무슨 이야기냐면 이번에 뭐 오염수 샘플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오염수를 모아놨을 때 그 모아놓은 게 예를 들어 0부터 100까지의 방사능이 있다고 하면 IAEA가 이 알프스를 성능할 때는 야 최악의 경우 100이 갈지도 모르니까 95나 100에서도 성능이 됐느냐 입증해봐라. 0은 당연히 만족될 것이고 100이 들어와도 제대로 안전하게 운전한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믿고 일본이 야 저 오염수는 기껏 해봐야 100까지밖에 안 나오니까 저 기계는 100까지 성능이 되니까 문제 없을 거야 라고 신뢰를 해줄 수 있는데 지금 뭐 20, 30 정도만 가지고 성능을 해놓고 예를 들어 운전원이 잘못해서 탱크를 방사능 계측을 잘못해가지고 더 많은 게 들어왔다. 그러면 작동이 안 될 게 정상이거든요. 그 다음에 더 큰 문제는 안전성 평가라는 건데, 방사선 환경 영향 평가라는 건 원자력 발전소든지 어떤 뭐 큰 기관이 있어가지고 사고에 대해서 그 영향으로 방사선이 어떻게 사람들의 환경에 영향을 주는 걸 평가를 해야 되는데, 오염수 만족되는 요것만 가지고 평가하면 이거는 소위 말하는 그 기기 성능 평가예요. 왜냐하면 그 똑같은 물을 가지고 후쿠시마 가고 동경만 버려도 만족할 것이고요. 홋카이도 가도 만족하고 뭐 북해도 가도 만족을 해요. 그러면 이게 마치 우리 제품 성능 파는 거지 이게 방사선 환경 영향 평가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영향들, 지금 현재 오염돼 가지고 같이 방사능 피해를 주고 있는 것들, 지금 방류하고 있는 것들 다 섞어 가지고 평가했을 때 이 방류 결과 얼마만큼의 위협이 없고 사람이 얼마만큼 위험해진다, 환경 얼마나 위협이 있다는 걸 이 결과를 내주고 그 와중에 방류는 요거밖에 안 되니까 좀 해도 용서해달라, 이런 식으로 접근이 돼야 되는데 IAEA가 나서서 방사선 환경영향 평가가 아니고 기기 성능 평가하는 걸 해주놓고 그걸 가지고 방류하겠다고 하는 거는 뭔가 많이 모자라죠, 이거는.
그러니까 전체를 말하지 않고 뭔가 하나만, 예.
네.
그리고 이거는 뭐 문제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앞으로도 계속 방류하기 때문에 <laughs> 이거는 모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알프스에 처음은 빼고 이제 중간답부터 해가지고 요 끝까지 그거만 보기로 한 걸 안전 점검을 해놓고 그 결과를 가지고 안 봐도 그림이죠, 일본은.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제 말이 틀리진 않을 겁니다. IAEA가 안전성 점검을 해줬기 때문에 이게 국제 공신력 있는 기관이 했기 때문에 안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IAEA나 이런 데는 책임 있는 기관이면 야, 거짓말하지 마. 나 이것만 봐줬어. 왜 너 그 과잉 광고해? 라고 통제를 해야 되는데 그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 뒷짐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크게 문제가 제기 안 되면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후쿠시마 원전에서 사고가 나가지고 그 연료봉라는 것을 식히기 위해서 물이 많이 들어간다. 그리고 거기에 지하수도 합류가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오염수가 만들어진다. 6월, 7월, 8월쯤에는 방류하겠다. 이러한 내부적인 결정은 벌써 난 거거든요. 그런데 왜 그렇게 급하게 할까?
최근에 이제 뭐 그 내부 카메라를 통해서 그 콘크리트 구조물에 좀 손상이 있다는 것도 다 확인되고 그랬는데 뭔가 목적은 있을 겁니다. 뭔가 목적은 있는데 굳이 저걸 이제 빨리 비우려고 하는 게 제가 보기에는 아마 원자로 지금 손상된 원자로의 그 부분에 이제 콘크리트 구조물의 이 구조 문제하고 관련된 어떤 게 있지 않나.
그거 말고는 별다른 이슈는 없거든요.
132만 톤 정도 되어 있는 그 오염수를 더 저장할 수 있는 장소가 없어졌다. 물탱크도 이제 완전히 가득 찼다. 그러니까 지금 내보내지 않으면 안 된다. 또 계속 그 탱크를 만들어 나가면 그 무게가 굉장한 그 압력이 돼가지고 원전 시설에 안 좋은 압력을 준다라든가 이러한 이야기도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현재 그 후쿠시마 원전의 그 물탱크 있지 않습니까? 132만 톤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을 그 30년에 걸쳐서 서서히 방류하기 때문에 한국에는 전혀 영향이 없다라는 또 이야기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 일본의 언론의 기사라든가 또 그 후쿠시마 원전 포털 사이트라든가 있거든요. 그것을 보면요, 올해 안에 거의 100만 톤 정도를 방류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132만 톤을 30년간에 걸쳐서 낸다라는 것도 거짓말 아닙니까?
평가가 끝났다라면 그 평가 이내에서 10만 톤을 낼 수도 있고 100만 톤을 낼 수도 있고, 그거는 일본 정부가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어떤 경로를 취할지에 대해서는 뭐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겠지만.
아직 사실 모른다.
예.
예정으로 말하고 있는 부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데 이쪽에서는 그 예정으로 말한 부분을 뭐 확정된 것처럼 뭔가 말하거나 혹은 그 잘못 그 이해해서 그 이야기하고 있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이게 이제 잘못 추정해서 잘못된 발언들이 하는 게 사람들이 많은데, 현재 지금 알프스에 대해서 만족이 안 되면 몇 번이라도 뭐 돌려서 만족시키가 내보내겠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로 봐서 저는 알프스 시스템 자체에 대한 어떤 신뢰도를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단 방류를 하면 모를까, 제대로 처리해 가지고는 내보내는 것도 굉장히 힘들 거라고 추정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핵공학자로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뭐냐면, 원자력에서 무조건 첫 번째 가치는 방사능의 차단입니다. 왜 지금도 많이 나가고 있는데 더 큰 걸 막아야 되는데 조그만 것에 이렇게 국제적으로 신경을 쓰고 서로 뭐 비난하고 견제해 가면서 이 과연 제대로 된 것이냐. 그리고 일본도 아니고 왜 우리나라가 <laughs> 갈라져 가지고 이렇게 하는가.
그거 약간 그 이해가 진짜 안 가는 부분입니다.
예. 저도 이제 뭐 제일 안타까운 게 그거죠. 일본 정부도 그렇고 대한민국 정부도 그렇고 이렇게 안전하다, 해양 방류선 나가는 건 밀양이다, 안심해도 된다. 뭐 저 일부 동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나가는 게 워낙 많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일본이 과거에는 얼만큼이 나갔고 지금도 이만큼 이런 위협이 있고, 그러니까 요걸 평가했을 때 위협이 요거밖에 안 되니까 요거 조금 더 내봐야 큰 영향 없으니까 그냥 까짓 거 허락해 주자. 설득력 있는 접근들이 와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는 전혀 신경 안 쓰고 평가도 안 해본 사람들이 나서서 절대 안전하다라는 이야기만 하고 있고.
그리고 한 방울도 오지 않는다라든가.
그렇죠.
<laughs> 이게
그런 뭐 마시겠다는 이야기는 안전을 갖다가 이야기할 때는 항상 과학적인 결과를 먼저 정부가 나서서 보여주고 비난을 받더라도 그 보여주고 뭐 평가를 받고 해야 되는데 IAEA만 기다리고 있지 뭐 하는 게 없어서 사실 그게 더 사람 국민들을 불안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은 이런 식으로 한병섭 소장님을 모셔서 굉장히 전문적인 이야기를 그러나 알기 쉽게 들을 수 있어서 아주 좋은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소장님 혹시 더 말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면 지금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뭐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뭐 각종 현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최소한 이 원자력에 관련돼서는 빨리 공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대로 판단을 세우고 진행하면은 굉장히 쉽게 풀어나갈 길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 자꾸 이렇게 숨기고 그 다음에 갈등하고 뭐 분쟁 일으키고 이런 방식으로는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서 굉장히 좀 마음이 불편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책임 있는 분들이 좀 제대로 결단을 내리셔가지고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일본이나 우리나 다 그렇게 되길 희망합니다.
요즘에 기시다 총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본의 총리로서 일본 국민 그리고 한국 국민의 건강 그리고 해양 환경에 악영향을 미칠 형태의 방류는 인정하지 않겠다. 그 약속을 지켜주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소장님 오늘 대단히 고맙습니다.